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새로운 하루를 맞으면서 주님께서 주신 이 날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정말 항상 기도하면서 주님의 보내신 자로서 기능하기 원합니다. 이월 십팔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제목은 주님을 따라 하늘에서 났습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예, 주님과 같이 우리도 하늘로부터 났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예, 지금 거듭나지 못한 사람과 그 다음에 예수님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아래서 났고 어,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읽겠습니다. 위 구절에서 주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나는 위에서 났다라고 하셨을 때 그분께서는 자신의 신성한 근원에 대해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하늘로부터 난 주님이셨습니다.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그분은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 처녀 마리아에게 하셨던 그 말씀의 결과였습니다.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예수님께서 태어나기 전에 천사 가브리엘이 아, 그 마리아를 찾아와서 어, 하신 말씀이죠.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어, 내가 아, 수태하여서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 어, 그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마리아가 내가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에, 자식을 낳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 그 가브리엘 천사가 하는 얘기가 사람으로서는 정말 불가능하지만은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할 때 그 마리아가 주님의 계집 종이오니 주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수락했을 때 그 말씀을 받아들인 결과로 가브리엘 천사가 가지고 온 말씀을 받아들인 결과로 그는 잉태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 말씀이죠. 그러므로 그분이 나는 위에서 났다고 말씀하셨을 때 이는 곧 그분의 생명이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분의 생명은 말씀의 생명입니다. 그리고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므로 그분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인 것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예수님이 오셨다 그런 말을 할 때 우리가 알다시피 에, 정말 에, 사람이 에, 그 어, 잉태될 때 자연적인 영역에서 씨로 말미암아 잉태가 되듯이 에, 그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씨가 있었는데 그 씨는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수락하고 받아들이는 순간에 실제적으로 어, 예수님이 잉, 그 마리아의 몸 안에 잉태된 것이죠. 그래서 아, 그분의 생명은 바로 말씀의 생명이고 하나님이 또 말씀이시기 때문에 바로 그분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인 것입니다.
땅의 모든 사람들은 육신의 부모를 통해 생명을 받았지만 그분의 생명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즉 그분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기 때문에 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구분하셨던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자연적인 인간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생명은 썩어질 생명이며 죽게 되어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하나님의 뜻을 거슬려 사단을 따라 죄를 범하고 그가 가진 권한을 사단에게 잃었을 때 인간의 운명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죽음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사망이 따라왔습니다. 여기서 사망이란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 즉 어둠의 삶이, 삶이자 영적 무지 상태를 말합니다. 그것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의 삶이며 말씀은 그, 그를 하나님의 생명과 멀어진 자이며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이방인이고 세상에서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라고 묘사합니다. 그러나 거듭난 당신은 첫사람 아담의 형상을 따라 난 자가 아니라 하늘에서 오신 주님이신 그리스도를 따라 난 자입니다. 당신은 하늘에 속한 분의 형상을 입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그러하시듯 당신도 이 세상에서 그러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팔 절은 설명합니다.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또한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인 것처럼 당신도 말씀이 자손, 자손입니다. 그분처럼 당신도 위에서 난 자, 즉 하늘로부터 태어난 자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예. 음, 우리가 주님이 하늘에서 났고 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늘에 속했지만 이 땅에 잠시 살다가 가신 분인 걸 우린 다 믿습니다. 아, 그런데 그뿐 아니라 아, 말씀은 예수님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마리아에게 잉태되었듯이 우리도 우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아, 항상 살아있고 항상 있는 그런 말씀으로, 영원히 있는 그런 말씀으로 거듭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이 예수님이 에, 마리아에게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었던 것 같이 우리도 복음을 듣고 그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가 새로운 생명 가운데 태어나기 때문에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과 똑같이 말씀으로 태어난 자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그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왔듯이 우리도 하늘로부터 온 자이라는 것이 오늘 이제 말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예, 우리는 이 땅에 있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위에서 났고 또 이 땅에 속하지 않았지만 이 땅에 잠시 살다 가셨던 것 같이 우리 역시 말씀을, 복음을 받아들일 때 하늘로부터 우리가 거듭났고, 그리고 이 땅에 잠시 살다가 이 땅에 속한 자가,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하늘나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그 우리가 거듭난 것, 예, 거듭난 것에 대한 이해를 진실, 에, 진정한 그 거듭남의 의미를 알지 못한다면, 아, 그렇다면은 아, 그 종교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보니까 여기서 아, 바로 여기서 이제 오늘 하시고 싶어 하는 말은, 아, 너희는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과 동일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고, 속한 자가 아니고 우리가 주님을 따라 하늘에서 난 자로서 그렇게 인식하고 그렇게 기능하라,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참고 성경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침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한 말인데요. 자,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예, 삼십일 절 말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어, 그, 어, 묘사합니다. 자, 위로부터 어, 고전에 우리 삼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분은 융성해야만 하나 나는 쇠잔해야만 하리라. 위로부터 오신 분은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자는 땅에 있어서 땅에 관한 일을 말하느니라. 그러나 하늘에서 오시는 분은 만물 위에 계시느니라. 예, 그래서 보니까 예, 예수님은 하늘 위에서 오신 분이고 그리고 만물 위에 계시고 이 땅에 속한 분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보니까 예, 예수님이 아, 이 땅에서 오신 분이 아니고 위로부터 오신 자다. 예, 예수님이 위로부터 오신 자라고 어, 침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 계시를 가지고 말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예, 아주 잘 그 묘사되어 있는데요. 자, 땅에 속한 자와 하늘에 속한 자. 예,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종류의 법칙으로 기능합니다. 우리는 말씀의 영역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기능하고 사랑으로 기능하고 그렇게 기능할 때 이 땅에 속한 자와 같이 환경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스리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칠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칠 절. 예. 어, 예, 우리가 사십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기록됐으되 첫사람 아담은 살아있는 혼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느니라고 하였노라. 그러나 영적인 몸이 먼저가 아니요 타고난 몸이요 그 다음은 영적인 몸이라. 예, 우리가 먼저 태어나서 그 다음에 영적인 몸을 갖게 되죠. 첫째 사람은 땅에서 나서 흙으로 만들어졌으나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신 주시니라. 예, 첫째 사람인 아담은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셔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둘째 그 사람인 아담, 둘째 아담, 둘째 사람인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어, 나신 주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십팔 절 무릇 흙으로 만들어진 사람은 흙으로 짐을 받은 것과 같고 무릇 하늘에서 나신 이는 하늘에 있는 것과 같으니. 예, 결국 흙으로 만들어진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진 사람으로서 기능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연적인 영역에 지배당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릇 하늘에서 나신 이는 하늘에 있는 것과 같으니, 그러나 하늘로부터 나왔다면 얘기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하늘에서 나신 이는 하늘에서 나, 나신 이답게 기능한다는 것이죠. 사십구 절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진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하늘에 속한 분의 형상도 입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님한테 태어나서 아담의 후예로서 우리가 흙으로 난 자와 같이 이 세상에 태어났지만, 그러나 우리가 거듭나는 순간에 하늘로부터 우리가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는 하늘로부터 오신 분의 그 형상으로 어, 마땅히 기능하는 것이 옳다. 그 그런 말씀이죠. 예, 그래서 자 오십 절 아, 이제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으며 썩을 것은 썩지 않은 것, 썩지 아니하는 것을 상속받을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오늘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하는 얘기는 첫째 아담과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를 비유하면서 첫째 아담이 이 땅에 있는 형상을 입었다면 둘째 그 아담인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의 형상을 따라 그 하늘의 형상을 입으신 분인데, 우리가 우리도 이 땅에 태어날 때는 부모님을 통해서 이 땅에 그 땅으로부터 난 자의 형상을 입고 왔지만, 그러나 우리가 거듭난 순간에 하늘로부터 온 형상을 우리가 입었다. 그것을 인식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로부터 하나님 자녀로 우리를 만드신 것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 삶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이 땅에 속한 자와 같이 땅에 지배받고 환경에 지배받고 세상에 지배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여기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말씀과 같이 그분께서 그러하시듯 당신도 이 세상에서 그러한, 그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예, 그렇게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주인이 되시고 그 주권을, 그 예수님의 권세를 우리에게 공동 상속자로 만드셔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거듭나면서 예수님과 함께 공동 상속자로서 이 땅을 다스린 자로 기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아, 이, 그, 그, 어, 말씀을 따라 믿음을 따라 우리가 정말 위에서 어, 온 사람의 형상을 입고 살라 하는 것이 오늘 메시지입니다. 자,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매일매일 진보하며 성령의 통치 안에서 행하며 승리 가운데 삽니다. 내 안에는 파괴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며 그분께서 그러하시듯 나도 은혜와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해 있음을 인식합니다. 오늘 그리고 영원히 내 안에 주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십니다. 아멘. 예, 아, 우리가 받은 그 생명은 땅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지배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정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런 기름 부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인식하고 오늘도 어 정말 하루 종일 살아가면서 어 인식하고 다스리시고, 예, 마치 땅에 있는 자와 같이 염려하고 우리가 걱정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다스리는 자로 우리가 인식하고 어떤 것이 뚫고 나가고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확신으로 어, 사실 때 그 생명은 실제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여기저기 나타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